렘넌트 전도신학원 전도학 오늘 아홉 번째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시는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전도학 아홉 번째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 오늘 제목이 뭘까요? 예수의 사역. 사역이라는 말은요, 예수님이 하신 일, 예수님이 아주 중요하게 하신 그 일, 어, 그 일을 오늘 목사님이 어, 전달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도 하는 일이 있잖아요. 여러분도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 먹고 학교 가서 공부하고 또 뭐예요? 집에 와서 게임 한 판 하고 학원 가고, 그렇죠. 집에 돌아와서 티비 보고 또 잠자겠죠. 또 어떤 친구들은 엄마가 빨리 일어나! 또 혼나면 일어나고, 그렇죠. 그게 렘넌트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하는 일이 있어. 예수님의 사역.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행하시는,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에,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하신 일이 너무 많아요. 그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책으로 기록을 한다면 그 책을 어디 둘 데가 없어. 왜냐? 낱낱이 기록한다고 하면 다 기록도 못하고요. 기록할 내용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이 진짜 그렇게 많은데요. 자, 첫 번째 일 번 적어보세요. 예수님의 오 대 산맥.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진짜 많이 있거든요. 많이 있는데 그것을 다섯 가지로 목사님이 압축을 해가지고요, 여러분에게 전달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예수님의 오 대 산맥 그랬어요. 여러분, 산맥이 뭐예요? 어?
큰 산들이요, 한 방향으로 이어져 있는 거예요. 그걸 산맥이라고 그래요. 동네에 있는 산들과 산들이 이어져서 이걸요, 하나의 줄기가 된 거예요. 그걸 우리는 산맥이라고 그래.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진짜 많아요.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낱낱이 기록한다면 이 세상에 어떠한 도서관이라도 어떠한 창고라도 그 기록한 것을 다 저장할 곳이 없대요. 그 정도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걸 오늘 목사님이 다섯 가지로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자, 목사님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그림을 또 하나 그릴 거예요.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 이 그림 보세요. 이거 많이 봤죠, 여러분? 이 그림. 음? 지금 이 사람이요, 뭔가 지금 빠져 있어, 지금. 어디에 빠져 있냐면, 자, 적어보세요. 근본 문제. 이 문제 속에 빠져 있어요. 근본 문제 첫 번째가 뭐예요? 마귀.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서, 그렇죠? 첫 번째 인간인 아담과 하와도 마귀에게 속아서 뭐를 지었어요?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어요. 마귀에게 속았어요. 뱀에게 속아서 하나님 먹지 말라고 했던 선악과 열매를 따먹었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었어요. 그런 다음에 누구를 떠났어요? 하나님 떠났어요. 물고기는 물속에 있어야 행복해요. 나무는 어디에? 땅에 뿌리를 내려야 돼요. 새는 새장에 갇혀 있으면 행복이 없어요. 새는 마음껏 날아다녀야 돼요. 그것처럼 우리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행복해요. 근데 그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다니까요. 이걸 보고 우리는 근본 문제 그래요. 모든 사람이 대통령도 국회의원도 또 모든 인기 있는 연예인들도 근본 문제 속에 빠져 있어요. 그 근본 문제 때문에 찾아오는 결과가 있어요. 결과. 근본 문제 때문에 찾아오는 결과. 아는 친구 여섯 가지인데. 뭘, 어, 우리, 어, 다현이. 아니, 다, 어. 영, 영, 우, 정, 육, 내, 후.
어. 영우정 육내후. 그죠? 영적 문제, 우상숭배, 정신 문제, 육신 문제, 내세 문제. 내세 문제가 뭐, 뭐예요? 지옥 가요. 그리고 후손 문제. 이 모든 문제가 우리 후손들에게 그대로 대물림이 되어져요. 그래서 영우정 육내후 이건요 결국에는 근본 문제 때문에 온 거야. 근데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목사님도요 여기 빠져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여기 다 빠져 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근본 문제와 영우정 육내후 속에 빠져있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 하나님이 그것도 직접 써보세요. 직접 여러분들을 찾아왔어요. 하나님께서 직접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것도 첫 번째 일 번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성, 육, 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처럼 똑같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러분을 근본 문제, 이 세 가지 근본 문제에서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우정, 육내후 이 여섯 가지 문제 속에 빠져있을 때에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여러분을 찾아오셨어요. 우리 그걸 보고 성, 육, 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찾아오셨대요. 그분이 누굴까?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어, 나를 찾아오셨어요. 그분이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어. 자, 또 써볼게다가 나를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심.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직접 찾아오셨어요. 누구를 보낸 게 아니에요. 어? 저 어디에요? 통일교회. 누굽니까 그 사람이? 문선명을 보낸 게 아니에요. 또 신천지 또 누구 있어요? 이만희? 어, 안상홍, 뭐 이만희 이런 사람을 보낸 적이 없어요. 어? 여러분을 구원하라고요. 여러분 돌아가신 조상님들 보낸 적이 없어요.
어? 흰 소복 입고 나타나가지고요. 그래, 손자야, 내가 너를 도와주러 왔어. 너는 매 해년마다 나를 위해서 제사상을 차려놔. 그러면 내가 그 밥 먹고 힘 얻어가지고 내가 너를 구원할게. 그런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여러분을 찾아왔어요. 두 번째, 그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왔는데요. 그분이 아무 죄가 없는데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졌어요. 그 십자가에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대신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죽으셨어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요. 예수님이 대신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성경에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대신 여러분의 이 근본 문제, 모든 이 문제, 이 문제는 대신 짊어지심, 그리고 죽으심, 이게 십자가예요. 내가 죽어야 되는데요. 예수님이 대신 죽으셨어. 내가 짊어져야 되는데 예수님이 대신 짊어졌어요. 하나님이 직접 누구를 보낸 적이 없어요. 아이언맨을 보낸 적이 없어요. 오늘 권우가 없지만 공룡을 보낸 적이 없어요. 예, 하나님이 직접 나를 찾아왔어요. 세 번째, 예수님이 꼴까닥하고 돌아가시고 죽으시고 끝났을까요? 그분이 며칠 만에 살아났을까? 삼 일 만에. 그것도 성경대로예요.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났어요. 그걸 우리는 부활 그래요. 성경에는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삼 절부터 사 절, 오 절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살아나셨어요. 자, 한번 적어보세요. 살아나심. 이걸 보고 우리는 부활 그래요. 어. 그리고 우리는요, 우리가 믿는 것은 종교가 아니에요. 생명이에요, 생명. 이런 복음은요, 생명이라니까 그냥. 어? 어떤 종교를 하나 믿는 게 아니에요. 왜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가지고요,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대신 짊어지시고 피 흘려 죽으셨다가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셔요. 그것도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계신단 말이에요. 네 번째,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를 찾아왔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다시 원래 자리로 올라가셨어요. 우리는 그걸 보고 이렇게 얘기해요. 승천. 아, 너무 잘한다. 승천. 누가 말했어 금방? 주원이. 와, 돈 있으면 뭐 사 먹어? 맞지? 돈 있지? 뭐 사 먹어? 사모님이 용돈을 안 줘가지고 돈이 없다. 목사님. 사도행전 <laughs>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시면서 그냥 하신 게 아니라니까. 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줄 거야. 다시 말하면 예수의 영을 보내줄 거야. 나는 육신이 있기 때문에 창녕에 있으면 저 서울에는 없어. 그러니까 내가 예수의 영, 보혜사 성령을 보낼 거야. 그러면 어디든지 함께 있어. 어디든지. 미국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왜냐? 예수님의 그 영을 보내신 거예요. 그 영은요, 어디든지 함께, 그또 동시다발적으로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셔야 돼요. 승천 안 하면 안 돼. 그리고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사건이 이거예요. 승천하셔야 돼요. 응? 자, 이것을 다시 올라가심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승천. 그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그 성령이 저 허름한 마가다락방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같이 막 기도하고 하는데 그 자리에 임했어요. 약속하신 성령이 임했다니까요. 그래서 다섯 번째, 성령 내주. 성령 내주. 이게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여러분, 성령 내주가 뭘까? 쉽게 말하면. 그렇죠. 아, 이제 뭐 우리 신학원 우리 친구들은 이제 너무 잘 알아, 이제는. 아유, 이제 선교사 훈련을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그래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믿고 영접을 했어요. 들어올 때 예수님이요, 내 피부를 찢고 막 들어온 게 아니에요. 여러분 피부를 막 찢고 들어갈 때 어, 내가 간 옆에 오늘 들어갈까? 여러분 폐 옆에 들어갈까? 심장 옆에 들어갈까? 이게 아니에요. 예수의 영, 그 영이 들어오신단 말이에요. 그 성령이 여러분 안에 주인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우린 그걸 보고 성령 내주 그래요. 그래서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왜 알지 못하느냐 그랬어요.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지금 함께 계셔요. 영으로 함께 계셔요. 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영원히 함께. 이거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영원히 함께. 우리 렘넌트와 영원히 함께. 우리가 근본 문제 속에 빠져있고 그 결과로 영우정 육내후 이 문제 속에 빠져있을 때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이요 다른 사람을 보낸 적이 없다니까요. 슈퍼맨을 보낸 적도 없어요. 이렇게 이거 뭐야 이거? 이티를 보낸 적도 없어. 또 여러분 누구 좋아해요? 만화 영화 누구 좋아해요? 어? 보낸 적이 없어. 어? 어? 엘사? 보낸 적이 없어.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나를 찾아왔단 말이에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렘넌트 전도신학원 우리 친구들은 이 정도는 그냥 아주 쉬운 껌이에요, 그냥. 그렇죠. 그런데요, 중요한 건 이게 아니야, 지금. 우리 렘넌트 이거 너무 잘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번. 이게 좀 잘 안 돼, 이 번. 이 번이 잘 안 돼요. 이 번이 뭐냐면 이거예요. 예수의 증인. 증인이 별로 없어. 너무 잘 알아. 우리 주원이가 오늘 너무 엘리트야. 오늘 너무 많이 맞췄어. 그렇지? 집중을 너무 잘해, 우리 주원이가. 근데 중요한 건 증인 돼야 돼, 증인. 학교에서 친구들에게, 아빠한테, 어? 증인 돼야 돼. 예수의 증인이 되라. 오늘 자꾸 목사님이 주원이 얘기하는 이유는 뭐냐면 주원이가 태도가 많이 좋아졌어. 너무 많이 예뻐졌어. 그래서 오늘 목사님 칭찬해 주는 거예요. 자, 예수의 증인이다. 그런데 첫 번째 일 번. 자, 질문 들어간다. 이게 뭘까? 아이에스. 아이에스가 뭘까? 여기 보니까 목사님이 Islamic State라고 목사님이 영어로 써놨어요. 이것을 이렇게 읽는데요. 이슬람 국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이슬람 국가, 요즘 아이에스 때문에 시끄럽죠? 전 세계가.
우리 창녕은 조용한데요. 어제 목, 목사님하고 김정호 목사님이 대구 갔다 왔는데요. 대구에 엄청 시끄러운 거야. 왜 그럴까? 전투기들이요, 막 날아다녀요. 어, 전투기들이 하늘로 날아가야 되는데 주택 가까이 올라 내려와 이렇게. 목사님 보니까 보여요. 낮게 쭉 비행을 계속해요. 다시 말하면 아이에스, 우리는 겁 안, 겁 안 내. 우리는 최신 무기가 있어. 이거 보여주는 것 같아요. 계속 훈련을 해 지금. 지금 아이에스가요. 이거, 이거잖아요, 여러분. 적어보세요. 자살, 폭탄, 테러리스트. 자기 몸에다가요, 폭탄을 짊어지고요, 가가지고요, 뻥 터트려. 그럼 자기도 죽고 같이 죽는 거예요. 그때 한마디를 딱 해요. 알라신만이 신이다. 알라신만이 하나님이다. 한마디 하고 꽥 하고 죽어요. 여러분, 아이에스는요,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에요? 죽이는 사람이에요? 그거예요. 죽이는 사람. 그래서 테러리스트라고 얘기해요. 폭탄을 짊어지고 들어가서 뻥 터트려요. 죽이는 사람. 그게 바로 아이에스예요. 우리 한국에요. 이제 우리 여기 있는 우리 다솔이, 다솔이보다 조금 더 큰 형아. 우리 저기 광순이랑 나이가 비슷해. 열일곱 살 김군. 근데 목사님 이렇게 쭉 김군에서 쭉 찾아보니까 그 친구도 교회 다녔던 친구야. 왜 하필이면 또 목사님과 함께 거기 또 갔어. 어? 목사님을 대동해서 간 거예요. 그 데리고 간 사람이 목사님이라니까. 그 차에서 호텔에 내렸는데 갑자기 다른 봉고차를 타고 날라 도망가 버렸어. 근데 나중에 보니까요, 김군이 죽었다네. 왜 죽었을까? 김군이요, 축구를 너무 좋아하나 봐. 축구 중계하고 그 보다가 걸려가지고 보면 안 되거든요, 거기 가면. 그거 보다가요, 죽었다네요. 뭐냐, 그런 거 보면 안 돼. 이 목사님 뉴스를 딱 다 뒤져보니까 이유가 뭐냐면 축구 중계를 봤다네. 그것도 우리 국가정보원에서 밝혀낸 얘기. 뭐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아이에스는요, 죽이는 사람이라니까요. 그런데 두 번째, 우리 렘넌트들은 이거 읽어보세요. 뭐예요 이게? 알, 엠, Remnant Missionary. 선교사라는 말이에요. Missionary는 선교사. 다시 말하면 Remnant 선교사. 여러분은 Remnant 선교사예요. 제가 적어드릴게요.
Remnant 선교사, 알티 선교사. 이게 바로 여러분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Remnant 선교사는요, 죽이는 사람이에요? 살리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은요, 살리는 사람. 목사님이 지금 이게 설교를 하고 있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지금 상황이. 왜 웃길까, 목사님 지금? 아까 목사님이 주원이 칭찬했잖아, 이렇게 좀. 정자세야, 지금 주원이가. <laughs> 와, 최고. 그래, 칭찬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아이에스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죠. 알엠. 여러분은 Remnant 선교사, Remnant mini, 어, 뭡니까? Missionary. Remnant missionary. 여러분 살리는 사람 돼야 돼요. 어떻게 살려요? 예수님의 오대 산맥. 그렇죠? 예수님의 성육신, 십자가, 부활, 승천, 성령 내주를 전달하는 증인 돼야 돼요. 증인. 그래서 증인되는 방법이 있어요. 결론. 오늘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요한이, 사도 요한이 원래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요, 어부였어요. 물고기 잡는 사람이야. 근데 이 사람이 보니까요, 오늘 이십사 절에 보세요. 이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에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다. 누구냐면 요한. 나야 나. 내가 이것을 기록했어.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하면서 이 글을 자기가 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그러면 또 이십오 절에 뭐랍니까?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다시 말하면 예수께서 하신 일, 예수님의 그 사역, 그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그랬어요. 이걸 기록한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사도 요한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 말고 다른 것도 썼는데 뭘 썼을까? 요한이 들어가는 말인데, 요한 계시록도, 요한 일서, 이서, 또 삼서, 그 다음에 사서. 예.
다시 말하면요, 사도 요한은요, 글을 썼단 말이에요. 글을. 글을 써가지고 예수님을 증언했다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막 돌아다니면서, 목사님은 주특기가 없어가지고 막 초인종 누르가면서 이렇게 해야 돼요. 어느 때는 목사님은 주특기가 없어갖고 옛날에는요, 막 손탑, 솜사탕, 사탕 만들어가지고 막 나눠주면서 했어요. 근데 여러분은 달라. 더 멋진 방법으로. 오늘 사도 요한은 글을 썼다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첫 번째 일 번. 어떤 친구들은 음악, 멋진 음악을 만들어요. 시대적인 음악을 만들어야 돼. 우리 다락방에서 나오는 찬양들이요, 거의 일회성이야. 그 외에 예를 들어서 뭐 거기에 맞는 뭐 찬양 집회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면 좋겠지만 거의 일회성이라니까요. 이러면 안 돼. 늘 우리 기억 속에 남는, 여러분 진짜 그런 멋진 음악 만들어야 돼요. 그 음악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 예수님을 증거하는 여러분 그런 음악 나와야 돼요. 도전하여, 도전. 두 번째 이 번 글. 오늘 사도 요한처럼 글을 썼잖아요. 요한복음, 요한 일서, 이서, 삼서, 요한계시록 글을 썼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글을 써가지고요, 멋진 책을 만들고 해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어요. 자, 어떤 친구들은 세 번째 그림을 그려요. 멋진 그림. 어떤 친구들은 네 번째 연극을 만들어요. 어떤 렘넌트는 멋진 영화를 만들어요. 여러분 영화를 보면요, 목사님은 기분 상할 때가 너무 많아. 거의 대부분의 영화가요, 하나님 없는 영화야. 뉴에이지 다 그런 영화예요. 여러분 만화 영화 보세요. 다 뭐요? 외계인 나와. 이상한 거 나와요. 여러분 만들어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다섯 번째 기타. 여기서 말하는 기타 치는 거 말고 어, 기타 등등 어, 여러분 가지고 있는 기타, 여러분 전문성을 가지고 또 여러분 달란트를 가지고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 돼야 돼, 증인. 우리 렘넌트 지금부터 도전하시라니, 도전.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바이올린 있잖아요. 바이올린 하는 친구들은요, 진짜 기도하세요. 아이고, 나는 어릴 때부터 어, 악기를 내가 어? 해본 적이 없어서, 우리 김미아 사모님 거기 한이 있어, 거기에 대. 학원을 다닌 적이 없어. 한, 한을 갖고 한단 말이에요. 이건 한이 아니야. 내가 못 배웠으니까 나는, 아니, 못 배운 그 한이 아니고, 나는 이걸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거야. 하나님 살아계신 거 나는 증명할 거야. 그렇죠? 그거 하는 거예요. 우리 주일날에는 렘넌트 성가대 가서요. 성가대 설 때 억지로 서는 게 아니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신 거 여러분들은요 증명해야 돼요. 찬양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아시고 예수님의 사역을 증거하는 증인 되는 우리 렘넌트 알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렘넌트 전도신학원 또 오늘 전도학을 통해 중요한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사도 요한처럼 요한복음, 요한 일서, 이서, 삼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면서 글을 통해서 예수님을 자랑하고 증인되었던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 렘넌트 missionary가 되어져서 음악을 가지고 글을 쓰면서 또 그림을 그려가면서 연극을 통해 또 영화를 만들어서 또 나의 전문성과 달란트를 가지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렘넌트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